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아웃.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도 안 나가거든요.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번트 모션, 번트를 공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웃됩니다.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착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한복판에 공을 그대로 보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이루수 침착하게 아웃됩니다. 아웃됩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 구 삼진 대단합니다.
투수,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여기서 삼진은 정말 아쉽네요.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나요? 헛스윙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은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결국 승부가 나네요.